안녕하십니까, 불지혜입니다. 오늘은 삼천대천세계라는 내용으로 이야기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 지구에 오신, 이 사바세계의 지구에 오신 성인분들 중에 우리 석가모니 부처님께서 이 우주세계의 크기를 삼천대천세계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어마어마하게 크다고 2600년 전에 말씀하셨죠. 2600년 전에는 이 지구만 있고 그 다음에 태양이 있고 그렇게밖에 우리는 상상과 생각을 하지 못했습니다. 특히 지구는 가만히 있고 태양이 지구 주위를 돈다는 그러한 생각을 가지고, 그러한 종교관을 가지고 아주 좁은 생각을 가지고 살았습니다. 그때 이미 부처님께서는 이 우주는 삼천대천세계가 있다고 말씀하시며 우주가 아주 크다는 것을 성인 중에 유일하게 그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 당시에 그 말씀을 할 때 아무도 그 말을 잘 믿기가 어려웠지요. 심지어 부처님께서는 우리는 6가지 감각기관을 가지고 살고 있다고 그랬습니다. 보고 듣고 냄새 맡고 느끼고, 이 6가지 감각 이후에는 7식 말라식이 또 있고 그 이후에 제8식인 아뢰야식이 있다고 했습니다. 그 아뢰야식이 우리가 보고 들은 모든 내용은 영원히 저장된다고 했습니다. 저번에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어떻게 그러면 영어 단어를 한번 봤는데 우리는 그 단어를 영원히 외우고 스펠링을 쓰지 못할까요? 그것은 우리가 번뇌가 많기 때문에 그것을 우리가 활용을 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한 번 본 것을 영원히 기억한다는 것은 우리가 최면에서 이미 밝혀졌습니다. 우리가 한 번 본 것은 영원히 기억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나가는 행인이 그 차 남바를 잠시밖에 보지 못했는데도 그 사건이 일어난 후에 최면으로 그 차의 색깔과 그 차의 남바를 최면의식 상태에서 제8식에 있는 기억의 저장고에서 그 차 남바를 다 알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범인을 잡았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는 1999년도부터 최면과학수사관을 정식으로 임명해서 운영하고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부처님께서는 삼천대천세계를 말씀하셨습니다. 2007년 미국 미네소타 대학 연구팀은 지구로부터 멀리 떨어진 에리다누스 별자리 부근에서 약 10억 광년 크기의 거대 우주 void를 발견하였습니다. 라는 내용이 있습니다. 여러분, 10억 광년이라는 것은 빛의 속도가 지구를 1초 만에 7바퀴 반을 돈다죠. 똑딱한 사이의 빛의 속도는 지구 전체 둘레를 7바퀴 반을 도는 속도랍니다. 그럼 그 속도로 1년만 간다고 했을 때 얼마나 먼 거리를 가겠습니까? 그 빛의 속도로 10년을 간다면 얼마나 많은 속도를 가겠습니까? 똑딱한 사이에 지구의 전체 둘레를 7바퀴 반을 도는 그 속도인데, 여러분 5,000년을 그 빛의 속도로 간다면 얼마나 많이 가야 될까요? 그런데 여기서 1억을 간다면, 1억의 세월을 간다면 얼마나 더 많은 거리를 가야 될까요? 그런데 10억 광년, 10억 년을 가서 빛이 가서 도착한 곳에 거대한 우주가 또 발견됐다고 2007년도에 이 내용이 나왔습니다, 여러분. 지금은 더 많은 것을 발견하고 있지요. 여러분 상상이 가십니까? 빛의 속도로 우리가 1년만 가도 엄청난 거리인데 1년입니다. 1년 쉬지 않고 1년, 쉬지 않고 1년을 달려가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 하루도 긴데, 그죠? 어찌 보면. 그럼 우주가 얼마나 클까요? 그 우주를 벌써 2600년 전에 석가모니 부처님께서 말씀하셨다는 것입니다. 대단한 것입니다. 그 석가모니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귀중한 또 보물 같은 말씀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극락왕생을 발원하고 육자명호 나무아미타불 염불을 칭명하면 영원한 대자유의 길로 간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그 말씀을 굳게 믿어야 합니다. 그런 믿음을 굳게 내시고 오늘도 나무아미타불입니다. 감사합니다. 나무 아미타불.